정원용으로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지금 굉장히 지금 정원용으로는 오히려 저렇게 열려 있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이는구나. 훨씬 더 이렇게 좀 풍성해 보이고. 이 벌들 많은 거 보세요. 벌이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알스토메리아를. 생각 외로니까요. 완전히 저 알스토메리아가 밀원식물로 딱 좋은 것 같아요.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피어 올라오거든요. 이렇게 열려 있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밖에 있으니까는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모양이 또 참 묘한 모양들이, 분명히 이거 바이러스에 걸린 것 같은데도 굉장히 특이한 모양이 생각지도 않은 모양이 나오는 거 보면서 이 밖으로 꺼내 놓으니까 이게 참 재밌는 현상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게 알스토메리아예요. 밖으로 꺼내 놓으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는 이 현상들을 보세요. 근데 밖에서는 이런 게 멋있죠. 높이는 대략 한 30에서 40cm 정도 되거든요. 정원용으로 딱 근데 무엇보다도 하여튼 밀원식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